아직 제목은 정해지지 않은 3월 16일, 12시가 넘어서 16일이구나. 3월 15일 화요일로 할게요. 3월 15일 화요일에 롤 레카 간략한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별거 아닌 것들도 그냥 재밌는 것들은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사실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건 라스칼 선수의 닉네임 변경이 화제가 되고 있어요. 라스칼 선수가 그 소환사명을 08 탑프로 지망으로 바꿔서 지금 솔랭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롤 상태 메시지에다가 팀 구합니다라는 극한의 이제 컨셉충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라스칼 선수의 증언에 따르면 이제 굉장히 자기를 만만하게 봐서 원래는 안 줄 만한 그 킬각을 상대가 주기도 하고 그리고 갱도 잘 안 오는 효과가 있어서 본인 솔랭 승률 자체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라는 증언도 있었고요. 심지어 엘모 선수 같은 경우에는 08 탑프로 지망이 이응 이응이라고 채팅을 하자 이거 약간 말이 짧다 하면서 기강을 잡으려고 하다가 팡이형인 걸 알아채고 바로 사과를 박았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 자, 그리고 LCK의 이번 주 본방사수가 이제 SNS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3명의 이제 출연진들이 DRX 대 DK 전을 찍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평소 아주 센스 있는 장면과 또 언어 유희로 유명한 빛돌님은 DRX와 담원기아전 경기의 관전 포인트를 순위 걸렸삼, 잘해보삼 이라고 남기기도 했는데요. 거기에 초월 번역이 화제가 되었죠. Good luck, luck에서 K를 3을 반대로 뒤집은 걸로 쓰고 do your best에서 B를 역시나 3으로 표현을 해서 이 초월 번역을 한 담당자분도 많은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빛돌님은 모 커뮤니티에 남기고는 사전에 합의된 내용이고 특별히 번역에 있어서 괴롭힐 의도는 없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그냥 가벼운 뉴스였는데 사실 좀 큰 뉴스라고 한다면 프레딧 브리온이 수요일 8시로 예정이 되어 있는 젠지전이 결국에는 기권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규정상 1군 선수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출전이 불가능할 경우 2군 긴급 그 call-up 그리고 send down 등을 통해서 멤버를 구성을 해서 경기를 치르게 되어 있고, 그것도 불가능할 경우에는 경기 일정 변경 등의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본래 원칙이지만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일정 변경의 limit가 있었고 그게 넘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일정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LCK 쪽의 공식 입장도 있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팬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초유의 기권이라는 사태가 나올 때까지 뭔가 확실한 변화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냐라는 원성도 있는 반면, 현실적으로 굉장히 이런 부분은 어렵기 때문에 쉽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불의의 사고가 어쩔 수 없고 좀 안타깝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있었는데요. 사실 여기서 뭐 이야기를 다 제가 해드리는 건 굉장히 어렵고 또 역시나 와전되고 곡해될 여지도 있기 때문에 그냥 또 짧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상황 자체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유감이기는 합니다만, 무언가를 뒤늦게라도 이 상황에 맞춰서 바꾸려고 하는 순간 사실 그 타겟과 책임은 특정 팀이 져야 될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왜냐하면 안타까운 A라는 팀의 기준을 이번 프레딧 브리온건이 아니라 다른 이슈가 발생을 했었다 하더라도 그 팀 A에게 포커스를 맞출 경우에 B팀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피해를 감수하면서 일정을 뭐 연속적으로 치러야 된다라든지 대진에 있어서 변경이 생겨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 상황에 맞춰서 이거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니 변경을 하면 되지 않냐라는 의사조율을 하게 되면 결국 최종적으로 어떤 의사 결정을 한들 그 대상이 팀이 되고, 팀 입장에서는 원치 않는, 그러니까 그 팀이 무엇을 잘못을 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B팀 입장에서는 추가적인 피해와 문매를 맞아야 될 상황도 생기기 때문에 리그 운영 측면에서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원칙적으로 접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저도 이제 이런 e스포츠 리그 운영을 많이 해본 입장에서는 큰 줄기에서의 생각이고요. 다만 그거와 별개로 이런 상황이 될 때까지 다른 어떤 방안은 없었는지에 대해서 어쨌든 라이엇 쪽에서 명확하게 팬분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어떤 과정이 있었고 어떤 고민이 있었고 어떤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팬분들이 100% 다 설득되고 공감하지 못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팬분들과 생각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비슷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지만 이번 일은 너무 안타깝고 이게 지금의 어떤 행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일이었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물음표가 찍히긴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역시나 조금 더 라이엇 코리아 쪽에서 좀 더 투명하고 명확하게 뭔가를 진행을 하면서 팬분들과 또 팀들과 신뢰관계를 쌓고 하는 단계가 꼭 필요하지 않냐라는 생각에 대해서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번 이슈가 아니더라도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명확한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좀 투명한 스킨십의 단계를 통해서 모두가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행정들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정도만 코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실드를 치거나 입장을 대변하거나 하는 거랑은 별개로 그냥 완전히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또 가벼운 이슈로 넘어가면 사실 너구리 선수 같은 경우가 한동안 아예 그 롤 전적 자체를 찾을 수가 없어서 많은 분들이 너구리의 행방을 궁금해 하셨는데요. 너구리가 어떤 걸 하면서 시간을 보냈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도 따로 들은 건 있지만 그건 이제 개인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고, 어쨌든 지금 팬분들이 확인을 하신 건 너구리 선수가 솔랭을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엄청나게 많은 게임을 하고 있어서 이게 뭔가 신호탄이 되는 건가? 서머의 너구리가 어딘가에 합류하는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동향을 지켜보실 것 같습니다. 오늘 어제긴 하지만 오늘 진행됐던 LCK CL에 광동 프릭스의 미드 불독 선수가 미드 카이사를 활용을 하고 인터뷰에서도 페이커 선수와 관련된 여담을 밝혀서 그것도 좀 재밌게 됐었는데요. 사실 이 미드 불독 선수가 누구냐면 페이커 선수가 솔랭에서 처음 미드 카이사를 했을 때 거기에 맞았던 최초 피해자입니다. 최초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느낌이 맞았기 때문에 불독 선수 역시 그 뒤로 카이사를 연구를 했고 오늘 결국 실제 대회에서 활용을 해서 준수한 경기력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 페이커의 솔랭 카이사의 피해자들 뿐 아니라 정보를 접한 많은 쪽에서도 미드 카이사는 연습의 흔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LPL에서도 솔랭에서 미드 카이사를 연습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게 알려지기도 했고, 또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해외의 다른 리그, 보통 저희가 표현하는 메이저 지역이 아닌 마이너 지역 리그에서도 미드 카이사가 대회에 종종 등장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얼마나 이 미드 카이사가 롤에서 중요한 챔피언이 될지는 조금 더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LPL 같은 경우도 3월 15일부터는 모든 경기가 지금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어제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온라인으로 진행됐던 매치 중에 두 번째 매치였던 EDG와 LNG. 사실 EDG와 LNG 같은 경우에는 지난 월드 챔피언십 그리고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도인비 타잔 콤보로 많은 국내 팬분들을 좀 흥분시켰던 강팀 간의 대결이라고 기대를 했지만 실제 경기 내용 자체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EDG가 LNG의 poking 조합, 심지어 미드 코르키를 상대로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에는 30분도 가지 못한 20분대에 컷을 당하면서 결국에는 LNG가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LNG가 잘한 것과 별개로 EDG의 경기력 자체가 너무 별로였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인 LPL 상위권 팀들의 이 뒤흔들림이 과연 플레이오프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도 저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전히 LPL에서는 V5가 1위를 사수하고 있고, 남은 일정 중 특이한 부분은 OMG가 다른 부분에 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OMG에 남아있는 경기들이 원래 정규 시즌이 일정이 아닌 끝나고 바로 연이어서 경기를 펼치게 잡혀 있다라는 것도 특이사항이라면 특이사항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사실 그냥 뭐 간단한 가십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T1의 조사장님의 트위터가 또 화제가 됐죠. 조사장님이 트위터에 마침내 LCK의 10개 팀들이 무언가에 합의를 했다라는 트위터를 올렸고, 거기에 관련해서 아놀도 이제 젠지 한국 지사장의 트위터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이 연결돼서 많은 팬분들이 좀 궁금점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어떤 것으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든 현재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또 불안해하시고 많이 불만족스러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합의 사안이라는 걸 믿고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정확히 밝혀지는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메일 제보 주소까지도 올려놨었지만 역시나 이메일은 단 한 건도 오지 않았다라는 소식입니다. 과연 누가 최초 제보자 이메일이 될지 자세한 이메일 제보 주소는 유튜브에 아래 댓글로 남겨있을 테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뻘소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같이 재밌게 나눌 만한 소식, 아니면 특정 선수가 뭐 생일 같은 기념일, 뭐 최근에 테디 선수 생일 같은 경우에도 오늘 화제가 됐는데요. 그런 내용도 전해주시면 짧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자요.